여보, 내 양말 어디 있어?
양말? 양말 당신 서랍 안에 있잖아. 맨날 거기에서 양말 꺼내 신으면서 그걸 왜 물어봐?
아니, 그런 양말 말고 내가 저번에 등산 갈 때 신는다고 사놓은 양말 있잖아.
등산용 양말? 사온 당신이 알겠지 나는 모르지. 빨래한 적도 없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진짜. 살림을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등산 간다고 이야기했잖아. 과장님, 부장님도 다 같이 가는데.
그렇게 중요한 거면 당신이 직접 챙겼어야지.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 나한테 연락해서 아침부터 양말 타령이나 해야겠어? 난 진짜 당신 등산 양말은 본 적도 없다니까?
됐어. 내가 알아서 찾아볼게. 그리고 내가 오늘 등산 간다고 이야기했는데 도시락은 준비 못할 망정 간식 같은 것도 없어? 오이나 초코바나 뭐 그런 거 준비해놓고 그러지 않나? 우리 엄마는 이런 거 다 알아서 챙겨주던데.
누가 보면 엄청 대단한 산 오르는 줄 알겠다. 기껏해야 회사 야유회로 뒷산 가는 거면서. 어차피 정상까지 올라가지도 않고 술이나 먹을 거잖아? 내가 당신 야유회 가는 거 한두 번 봐?
너 진짜 은근히 사람 화나게 하는 재주가 있다? 남편을 그렇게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해?
내가 언제 무시했다고 그래. 당신만 사회생활하는 거 아니고 나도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했어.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내가 왜 당신만 챙겨야 하는데.
어휴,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아야지. 어떻게 한마디를 져줄 생각이 없냐?
양말 다시 한번 잘 찾아봐. 집에 어디 있겠지. 그리고 회사에서 등산 가는데 간식 같은 건 다 나눠주잖아. 정 필요하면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사가면 그만이고. 그걸 나한테까지 얘기하면서 시비 걸어야 직성이 풀리겠어?
됐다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남편은 결혼 전에는 몰랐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챙겨줘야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혼자 자취해본 적도 없고 시부모님 댁에서 계속 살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 전부 남편을 챙겼다고 들었어요. 학창시절의 준비물부터 다음날 수업에 맞춰 책가방 싸는 것도 남편이 아니라 어머님이 다 해주셨고 그렇게 커서 그런지 아직도 혼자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밖에서는 멀쩡한 회사 다니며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집에만 오면 작은 것 하나조차 스스로 하는 법이 없어요. 신혼 때는 이런 남편이 신기하기도 했고 제가 하나하나 챙겨주곤 했었는데 요즘은 정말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전부 저한테 해달라 하고 엄마처럼 안 해준다며 투덜거리는 날이 많아졌어요.
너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긴 뭘 잘 지내? 내 아들이 잘 못 지내는데 내가 어떻게 잘 지낼 수가 있겠냐?
왜 또 그러세요, 어머님?
아까 창현이한테 연락 왔는데? 걔 오늘 회사에서 등산 가는데 너가 아무것도 안 챙겨줬다면서?
어머님, 그게 알고 보면 진짜 등산하는 것도 아니에요. 뒷산 30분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술 먹고 노는 거라니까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매년 남편 회사 창립 기념일마다 등산 핑계로 술 먹는 거잖아요.
시끄럽다. 뭐가 어찌됐건 간에 남편 챙기는 것도 아내가 할 일이야. 나는 예전에 우리 창현이 학교 다닐 때 소풍 간다고 하면 전날에 준비물 다 확인해서 챙겨두고 도시락에 간식까지 전부 직접 만들었어.
제가 그렇다고 해서 김밥을 싸줄 수도 없는 일이고, 남편은 오늘 노는 날이지만 저는 출근해서 일하고 있거든요.
뭐가 중요한 건지 잘 생각해봐. 너는 어찌됐건 아이 가지면 회사도 그만둘 텐데 남편을 더 챙겨야 할 거 아니냐?
아니요, 저 그만둘 생각 없는데요. 지금 다니는 회사 마음에 들고 그만두면 나중에 이만한 회사 찾기 힘들어요.
맞벌이를 하더라도 낮에 파트타임으로 일하던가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거 아니냐? 나중에 애 키우고 집안일까지 하면서 회사는 어떻게 다니려고 그래?
그건 지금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잘 챙기겠습니다.
내 아들 데려갔으면 제발 걱정 좀 안 하게 해줘라. 너만 생각하면 답답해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남편을 오랜 시간 겪으며 가만 지켜보니까 단순히 응석을 부리는 수준을 넘어서 심각한 수준의 마마보이였어요. 신혼 초기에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1년, 2년 지날수록 무슨 일만 있으면 자기 엄마를 찾아가는 마마보이입니다. 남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뤘으면 본인이 직접 생각하고 결정하던지 그게 아니면 최소한 저와 먼저 상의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남편은 무조건 시어머니가 먼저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엄마한테 달려가서 일러 바칩니다. 저와 말다툼을 하거나 사소한 오해조차 대화로 풀 생각을 하지 않고 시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전혀 엉뚱한 소리까지 들어야 했어요.
너 오늘 아침에 내 아들 안 깨우고 그냥 나갔다며? 아무리 어제 말다툼해서 서로 기분이 안 좋더라도 아침에 깨우긴 했어야지.
아니, 그이가 어머님한테 그런 말까지 해요?
내가 너희들 결혼할 때부터 내 아들 아침잠 많으니까 꼭 깨우라고 했잖아. 오늘 늦잠 자서 회사에 지각했대. 그러다가 평판 나빠져서 회사 잘리기라도 하면 너가 책임질 거야.
어머님, 이건 저희 부부 사이에 있는 문제인데 제가 남편이랑 대화로 해결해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한테 이런 말 듣는 건 당황스럽네요.
당황스럽긴 뭐가 당황스러워? 그리고 어제 일도 말이다. 저녁에 치킨 먹고 싶다고 하면 그냥 배달시켜주면 되잖아. 돈이 아까워서 그러냐? 앞으로 내 아들 치킨값은 내가 줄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저녁 밥상 다 준비해놨는데 반찬 투정하면서 치킨 먹고 싶다고 하잖아요. 차라리 밥상 차리기 전에 이야기를 하던가.
밥상에 고기 반찬이 없었겠지. 나가서 힘들게 일하는 애한테 풀떼기만 먹이니까 불만이 쌓이는 거야. 너희들 요즘 자꾸 싸우는 것도 내가 가만 들어보면 너가 똑바로 안 해서 그래.
제가 뭘 또 안 한다고 그러세요? 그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잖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키우셨고 지금도 청소기 하나 돌릴 줄 몰라요.
그런 건 너가 좀 해주면 되잖아. 부부끼리 서로 양보하며 사는 거지.
양보는 저만 하나요? 아무튼 저 어머님한테 이런 이야기까지 듣고 싶지 않아요. 앞으로 한 번만 더 부부 사이에 끼어드실 생각이라면 그냥 이혼할 테니까 남편 다시 데려가세요.
이혼? 너 말 진짜 이상하게 하는 재주가 있다. 내가 언제 너희들 이혼하라고 그랬어?
아무튼 저는 더 이상 못 참아요. 알아서 하세요.
요즘은 진짜 며느리 무서워서 무슨 말을 못하고 살겠네.
부부끼리 나눈 사소한 대화와 다툼까지 전부 시어머니 귀에 들어가고 그걸 이런 식으로 잔소리를 듣게 되니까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내가 남편이랑 둘이 사는 건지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셋이 사는 건지 헷갈릴 지경이었습니다. 어머님에게 이혼할 수도 있다고 말을 해놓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았을 때 남편이 잔뜩 화가 나서 따지듯 연락이 왔습니다.
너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그랬어? 이혼.
아, 이번에는 당신이야? 아주 모자가 쌍으로 난리네.
당장 우리 엄마한테 사과 안 해? 엄마가 걱정되니까 잔소리 좀 할 수도 있지. 그러게 너가 잘했으면 이런 소리 들을 일도 없잖아.
더는 못 참겠다. 너 오늘부터 너희 엄마한테 가라.
뭐, 그게 뭔 소리야?
다 알아들었으면서 왜 못 알아들은 척해? 오늘 짐 싸서 너네 집으로 가라고. 나 그냥 혼자 살게.
너 진짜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래, 내가 지금까지 왜 참고 살았는지 모르겠다. 사람 만들어 보려 했는데 이젠 포기하련다. 내 집에서 당장 짐 빼고 앞으로 너희 엄마랑 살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리고 내가 왜 짐을 빼고 나가야 하는데?
기억 안 나? 여긴 내 집이잖아. 내가 살던 집에 너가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잖아. 이것도 생각해보니 억울하네. 남들은 결혼할 때 남자가 집을 다 해온다는데 너네 엄마는 그럴 능력도 없어서 내 집에서 신혼집 차리게 해놓고 나한테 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아?
야, 너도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서로 감정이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집에서 얼굴 보며 차분하게 이야기하자.
아니, 나는 너 얼굴 보기도 싫고 너랑 더 이상 할 이야기도 없어. 내가 오늘은 친구 집에서 잘 테니까 너 짐 싹 빼서 나가. 내일까지 짐 안 빼면 전부 내다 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이러지 마. 우리 대화로 풀자.
아침 일찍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데 시모와 남편에게 쌍으로 헛소리를 듣다 보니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나버렸어요. 지금 신혼집으로 쓰고 있는 곳이 제가 결혼 전부터 혼자 살고 있던 방 하나 거실 하나 있는 작은 빌라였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멀쩡한 신혼집도 얻어주지 못했으면서 뭐가 잘났다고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날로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고 딱 일주일 뒤에 이혼했습니다. 남편은 뒤늦게 잘못했다고 빌었지만 어머님은 끝까지 눈치 없이 자기 아들 잘났다고 하시더군요. 답도 없는 사람들이고 제가 다른 건 다 참아도 이젠 마마보이는 못 참겠어요. 그냥 그 두 사람은 평생 같이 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